십오 절부터 십칠 절이요. 신약성경 백팔십사 페이지고요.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그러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성경에 하나님 앞에 열심히 했던 사람을 뽑는다고 하면 어, 제일 유명한 사람은 바울입니다. 성경도 가장 많이 썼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 바울 이전에 더 열심히 했던 사람은 누구냐? 베드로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의 열심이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신앙은 아닙니다. 아멘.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성적이 오르는 건 아니에요. 그죠? 어떻게 열심히 해야 되는지, 무엇을 열심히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했단 말입니다. 차라리 당당하게 주님을 절대 부인하지 않겠다고 하는 다짐이라도 하지 않았다고 하면 덜 무안하고 덜 민망했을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만약에 베드로가 깨어 기도했더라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는 말씀을 듣고 깨어있었다고 하면 지금 이 순간에 당당하게 신앙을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안타깝지만 예수님은 이런 모든 상황을 알고 계셨습니다. 잡히실 때에 모두가 자기를 떠날 것이라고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장로교 교리를 따져 설명을 드리면, 그러면 이것이 모든 것이 예정되어 있었던 것이냐? 그럼 가룟유다는 예수님을 팔기로 예정되어 있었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기로 예정되어 있었느냐? 그러면 가룟유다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게 누구 때문입니까? 주님 때문이잖아요. 그러면 누구 책임이에요? 주님의 책임이니까 예정론으로 해석하기보다는 저희 교, 성결교대 교회는 어, 예지론이 있습니다. 뭐냐면 미리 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 있을 일들을 미리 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룟유다에게 얘기하고 베드로에게 얘기해 준 거예요. 만약에 가룟유다가 팔지 않았다면 결국 또 믿음은 약한 미혹에 빠진 누군가가 팔았겠지만 가룟유다는 아닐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해진 역사라기보다는 시간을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아신 일들을 미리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예정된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미리 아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예수님이 미리 아셨던 것처럼 모두 예수님을 떠났지만 예수님을 누구도 원망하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가장 안타까웠던 거는 그 예수님을 팔아버리고 죄책감에 견디지 못해 자살해버렸던 가룟 유다에 대한 예수님의 마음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과 마주한 베드로. 예수님이 어떤 생각 갖고 베드로를 찾아가셨을까요? 오늘 본문의 앞부분에 보면 조밥 먹을 때라서요. 아침 먹을 때. 근데 베드로가 그 예수님 만나자마자 예수님인 걸 확인하고 바다에 뛰어들거든요. 뭐 죽고자 해서 뛰어들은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얼마나 민망하고 얼마나 죄송스럽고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그렇죠? 그냥 묵묵히 시간이 해결해 주길 기다렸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우리가 서로 서먹서먹할 때도 시간이 지나면 그냥 아쉽고 서운한 게 풀리는 것처럼 시간이 이렇게 주는데 예수님께서 굳이 민망해하고 불편해할 베드로를 찾아와서 일대일로 대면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부인했던 가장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보면 원망스러웠을 제자와 마주 앉으셨습니다. 그리고는 뜬금없이 그에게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의 심정이 어떻을까요? 가장 좋을 때 나 사랑해? 라고 물은 것이 아니라 가장 안 좋은 순간에 그냥 차라리 베드로야 난 너 사랑해. 괜찮아. 이것도 아니고 거기다 대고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묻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게 어려워요? 사랑하냐고 묻는 게 어렵습니까? 어떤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안 해보셨어요? 사랑 고백? 다들 안 해보셨나 봐요. 전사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게 어려워요? 사랑합니까? 나를 사랑합니까? 라고 묻는 게 어려워요. 어떤 게 어렵겠습니까?
고백이 어렵죠.
고백이 어렵습니까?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게 어렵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솔직히 자신 없어도 거짓말로 할 수 있는 게 그거잖아요. 그렇죠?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연예인이 팬들 보고 사랑합니다 라고 묻는 거 괜찮아요. 그런데 자기 콘서트가 아닌 일반 음악방송에 나왔는데 가수가 가끔 이거 하잖아요. 이렇게 노래 부르다가 하다가 마이크를 착 내밀잖아요. 이게 콘서트에서는 괜찮아요. 자기 노래를 다 알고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 오니까 이게 착 하면은 다 따라 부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무 자기랑 상관없는 사람들 앉아있는 데서 <laughs> 자기 노래 이렇게 해갖고 반응이 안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내미는 거는요, 굉장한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그렇, 그렇다고 생각 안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이 사람들의 반응과 상관없이 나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이건 쉬워요. 그런데 생판 모르는 사람 앞에 앉아가지고 여러분 저 사랑하지요? 라고 묻는 건 더 용기가 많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옆 사람을, 내 가족을 사랑합니다라고 묻는 것과 당신 나 여전히 사랑해? 라고 묻는 것, 어떤 게 더 어려운 질문인가 생각해 보면 나를 사랑해? 라고 묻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이건요, 그 사람의 사랑에 대한 확신, 사랑을 확신하지 않으면 물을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저녁에 전생한번 물어보세요. 사모님께. 한 사 년, 오 년 지났는데 여전히 나 사랑해? 연애할 때 사람 나 사랑해? 확신이 없으면 질문 못합니다. <laughs> 반대로 사모님도 한번 물어보세요. 이따가. 우리 가장 따끈따끈한 우리 근호 엄마. 가끔 묻습니까 혹시? 사랑한다고 얘기해 줍니까? 네, 신랑이? 아니, 본인이. 본인, 본인도 하시고. 한번 물어보세요. 사랑이? 이게 확신 없으면 쉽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으신 것은 너는 나를 사랑한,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는 것은 자신 있는 거예요. 그래도 베드로가 나를 모른다고 했지만 베드로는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있을 거라고 확신 혹은 기대 때문에 물으신 겁니다. 예수님은요, 그 질문을 세 번씩이나 자신을 모른다고 했던 베드로에게 합니다. 주님을 절대 부인하지 않겠노라고 자신 있게 말했던, 그러나 자신의 선언과 고백을 지키지 못했던 실패한 제자 베드로에게 묻고 계신 거예요. 가장 컨디션 좋을 때, 가장 헌신했을 때, 가장 이 사람이 뜨거울 때 물으신 것이 아니라 가장 낙심했을 때, 가장 실패했을 때, 어떻게 보면 가장 민망할 때 나를 사랑하느냐고 묻고 계신 거예요. 더욱이 질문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여기 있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은 거예요. 그냥 날 사랑하니 이러면 아, 예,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고 묻는 건 상대적으로 사랑한다라고 하는 어떤 증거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근데 그렇게 물으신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니? 이런 베드로 심정이 어떻겠어요? 십자가 사건 전이라고 하면 베드로가 당연하죠. 주님 저 몰라요? 당연하잖아요. 주님 나 부르셨을 때 내가 그물, 아버지와 그물을 배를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지 않습니까? 주님이 항상 어디 가시든 저를 데려가셨잖아요. 저를 확신하기 때문이 아닙니까? 저도 그만큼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주님을 모릅니다, 모릅니다, 모릅니다 이렇게 세 번씩이나 부인을 해버렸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건 참 민망하고 불편한 상황이라고 하는 거예요. 치명적인 실수. 사람들이 모르지 않아요. 모든 사람들이 베드로의 모른다고 부인했던 사실을 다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베드로에게는 예수님을 부인한 확실한 실패가 있지요. 그리고 그 실패를 더욱 두드러지게 하는 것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게 뭐냐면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던 호언장담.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는 실제로 죽음을 불사하는 검을 뽑아서 종인 말고의 귀를 잘라버릴 정도로 혈기왕성했던 베드로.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 베드로는 자기가 정신을 차리고 내가 지금 무엇을 했나 상황을 살펴보기도 전에 벌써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 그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신앙은 상대적이진 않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것은 절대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저 사람은 어떤데, 저 사람은 어떤 집에 사는데, 저 남편은 어떤데, 저 아내는 어떤데, 저 자식은 어떤데, 이 자식은 어떤데, 막 그렇게 비교하면요, 서로 불편하고 서로 괴롭습니다. 근데 주님은 묻습니다. 이 사람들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사랑했다면 절대 저질러서는 안 되는 일을 이미 저질러 버렸는데 예수님은 그에게 대답을 듣기 원하시는 거예요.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설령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비웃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알고 계실 거라 믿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대답하죠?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우리 십오 절 말씀 뒷부분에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다같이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걸 큰 소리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막 이렇게 할 수는 없는 부분인 거예요. 다른 사람들한테 뽐내듯이 마치 바리새인이 고개를 들어서 하늘으로 하늘을 향해서 기도하듯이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 본인이 잘못한 것이 있고 본인이 실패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주여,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뭘 보고 알을까요? 베드로가 한 게 있는데 예수님이 뭘 보고 그 사랑을 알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사랑은 눈에 안 보입니다. 그렇죠? 근데 사랑하는 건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에게 그 사랑함을 느껴야 되는데 뭘 보고 느끼냐는 거죠. 뭘 보고. 베드로가 할 수 있는 대답은 어떤 대답이라도 변명이나 핑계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떤 걸 고백할 때, 죄를 고백할 때, 혹은 사랑을 고백할 때 항상 따르는 게 뭐냐면 핑계와 변명입니다. 너 왜 그랬어요? 잘못했습니다. 뭐 여기서 끝나면 돼요. 잘못했습니다 했는데, 그런데 이래서 저래서 이번에 세월호 사건 보셨잖아요. 세월호 사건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시면 어떤 분이 그런 피켓을 들고 시위하시더라고요. 침묵으로. 뭐라고 써있냐면 사고는 선박회사에서 냈지만 참사는 정부가 일으켰다는 거예요. 정부가 일으켰다. 왜 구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담당자는요, 입이 열 개라도 사실 할 말이 없어야 돼요. 우리 안산 사시니까, 우리 선생님의 가족은 뭐 안산 사시니까 어제도 어마어마했다면서요.
아니, 한 집 건너 한 집이 초상이라는데, 동네가 한 집 건너 한 집이 초상이라는데 같은 고등학교 다니면 다 인근일 거 아닙니까? 묻는 거예요, 정부한테. 정부가 우리를 지켜줄 책임이 있는데 왜 당신들은 그 아이를 구하지 못했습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뻔뻔하게 해경이 뭐라고 발표했냐면 구조 백몇 명 구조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누구도 그걸 구조라고 인정을 안 해요. 뭐라고 얘기하죠? 탈출이라고 얘기합니다. 탈출. 거기서 빠져나온 사람들 건진 건 어부도 건졌어요. 어부도 건졌단 말, 헤엄쳐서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무슨 구조냐고요. 그래서 묻는 거 왜 구조하지 못했습니까? 그랬더니 배가 너무 기울었기 때문에. 여러분, 어린 생명들과 정말 가족, 제일 먹고 잘 살려고, 잘 살아보려고 제주도로 전 재산을 팔아서 저기 뭐야, 이사를 가는 가족, 여섯 살 아이 외에 다 죽었어요. 이제까지 결혼식도 못 올려갖고 괴로웠던 사람들이 적금 깨가지고 처음으로 신혼여행 겸 다 온 가족이 제주도로 여행 가다가 물에 빠져 다 죽었단 말입니다. 근데 그들을 살려내지 못했는데 무슨 변명과 핑계가 필요합니까? 그래서 어떤 기사를 보니까 중국에 그 지진 났었잖아요. 쓰촨성 지진이 났을 때 그 원자보 총리가 바로 자기 전용기를 타고 날아갔답니다. 그리고 환자들을 다 다친 사람 다 하고 내가 책임지고 다 구해주겠다. 책임지고 복구해주겠다 그런 거예요. 그런데 언제 여진이 일지 모르니까 구조대들이 못 들어간 거예요. 원자보 총리가 그들에게 얘기합니다. 당신들이 나라의 녹을 먹는 사람이라면 중국 각오하고 다 들어가라. 다 들어가라. 안 들어가면 다 밀어 넣겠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잘못한 것에 무슨 변명과 핑계가 사랑합니까? 그러고도 국민을 책임지라고 정부가 말할 수 있겠냐는 거죠. 지금 분위기가 그렇다는 거예요. 물론 뭐가 정부의 책임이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자, 여러분, 우리 동아 엄마가 식당에서 일하니, 저기 일하니까 혹시 국수에서 머리카락 나왔습니다. 손님이 먹다가 그럼 누구 부릅니까? 사장 불러야 되죠? 그죠? 사장이 조리 안 했어도, 요리사가 요리를 했어도 머리카락 하나 나오거나 돌멩이 하나 나오거나 벌레가 한 마리 나오면 그건 누구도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누구 불러요? 사장 불러요. 왜? 책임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사장은 왜 정부의 책임이 없습니까? 그죠? 베드로가 지금 입을 열면요, 그 상황을 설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는 제가 너무 무서워서, 혹은 너무 당황해서, 너무 갑작스러워서 주님을 모른다고 했습니다라고 변명하고 핑계할 수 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러지 않았어요. 주님께서 아십니다. 머리 조아리는 거예요. 어떤 말이든 다 변명이고 핑계밖에 되지 않아요. 그건 설명이 될 수 없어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던 건 설명할 수 일이 없어요. 마찬가지입니다. 해경이든 해군이든 정부 관계자든 대통령이든 아무 잘못 없는 그들이 죽음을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핑계와 변명이 없어요. 그냥 차라리 말하지 말고 말하지 말고 열심히 나머지 작업하셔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실수했을 때 자꾸 말로 때우려고 한다는 얘기 있잖아요. 말로. 말로 때우는 거 없습니다.
지금부터 달라진 삶으로 여러분의 회심, 여러분의 잘못한 것을 바로잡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많아지면 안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딱 짧게 고백하는 거예요. 주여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대답한 겁니다. 이건 뻔뻔함일까요? 옆에서 그랬어요. 참, 지가 언제는 예수님 따라 죽겠다고 해놓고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무서워 쫄아가지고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해놓고 지금 염치 없이 참 뻔뻔하기도 하지. 우리가 쉽게 하는 말들이잖아요. 뻔뻔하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저게? 참 예수님도 저 거짓말을 속겠지? 속고 속고 계시겠지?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랑했지만 안 되는 일이 있어요. 사랑했지만 안 되는 일이 있어요. 사랑하지만 못 해내는 일들이 있어요. 여러분, 세월호 사건 부모님들이 자식 사랑하지 않아서 죽는 거 그냥 두고 본 거 아니잖아요. 어떤 부모는 뛰어들어간다 그랬어요. 근데 못 들어간 게 맞는 걸 왜? 부모도 위험하니까. 사랑하는데 건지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어제 설교 준비하다가 잠깐 어떤 예고편 광고를 봤는데 그 엠비씨에서 하는 그 다큐멘터리 사랑인가요? 그거 있잖아요. 그 아이가 나옵니다. 근데 그거는 너무 마음이 아파서 마음이 무거워져서 못 보겠어요. 거기에 나오는 것들은. 내용이 뭐냐면 이 아이가 걸음걸이가 좀 심상치가 않아요. 근데 그 예고편에 봤더니 한 살 때부터 뇌종양에 걸린 거예요. 근데 이 뇌종양이 그냥 떼어내기 쉽게 걸린 뇌종양이 아니라 뇌세포 곳곳에 숨어 들어가서 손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이제 네 살, 다섯 살인데요. 항암 치료를 벌써 열 번이나 넘게 받았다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 사랑하지 않을까요? 사랑하는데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사랑하지만, 내가 자식 사랑하지만 어쩔 수 없어서 입양 보낸 케이스도 있습니다. 왜 엄마는 나를 버렸습니까? 라고 얘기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럴 수 있는 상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베드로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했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은 어쩔 수가 없어요. 누구라도 그 상황은 쉽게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할 수 없었어요. 예수님 그것을 알기 때문에 예고해 주신 거예요. 모두가 나를 버릴 거라고. 여러분은 베드로를 부, 비웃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베드로를 책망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제 베드로를 정죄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나를 사랑하냐는 질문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신앙을 확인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네가 실패했지만, 네가 나를 부인했지만 나는 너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사랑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내가 사랑하지 않는데 뭐라고 사랑하냐고 물어봐요. 그죠? 내가 사랑하니까 사랑을 받고 싶은 거죠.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잠들어 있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마음은 여려도 육신이 약하도다. 마음은 원이었을 거예요. 베드로도 그래요. 나도 알아요. 나도 죽이세요. 나도 예수님 저렇게 잡아갈 거면 나도 잡아가시오. 할 수 있었을 거예요. 마음은. 근데 육신은, 상황은, 현실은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 수밖에 없었던 베드로를 여전히 안타깝게 사랑하고 계시고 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물으시는 것은 지금까지 모습이 어떠했는지가 아니라 여전히 사랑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하기 위해 너무 분주하게 이것저것을 하려고 하지만 사랑은요, 고백만으로 충분합니다. 왜 그러잖아요. 처음에 아이가 잘못되면 그러잖아요. 살아만 있어 나오. 살아만 있어 나오. 아이가 병들면 그래 공부 못해도 좋으니까 건강만 하게 해달라. 사랑하면요, 욕심을 버리게 됩니다. 아멘입니까? 사랑하니까 자꾸 무엇을 요구하지 않아요. 사랑한다면 있는 모습 그대로 지켜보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켜볼 수 있어요. 지금 근우 있는 모습 그대로 예쁘지요? 얘가 초등학교 가는데 계속 빵점 맞아도 이쁠까요? 사랑은 빵점 맞는 자식을 사랑해줘. 내가 사랑해주지 않으면 학교 선생님 사랑 안 해줄 거 아닙니까? 친구들도 사랑, 나는 사랑해줄 수 있어야죠. 그게 사랑인 거예요. 조건, 공부 잘하면 사랑하는 거? 우리 아들 공부 잘하니까 사랑해. 저 다현이한테 욕심이 자꾸 생겼는데 어느 날 이제 포기한 건 아닙니다. 아, 그래. 있는 모습 나 닮았겠지. 공부 못하는 거 나 닮았겠지. 서로 그래요. 그래, 나 닮아서 그래. <laughs> 서로 나 닮아서 그래요. 그렇다고 공부를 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요번에 지난번에 뭐 단어평가를 봤더니 제법 백 점 맞은 것도 있고 아는 문제인데 실수해서 틀린 것들이 한 세 개 되지만 나름 잘 봤어요. 이쁘고 기특하더라고요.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요. 근데 애가 공부를 잘하면 잘할수록 내 사랑이 깊어지는 겁니까? 그거 얼마나 조건적이에요. 그 치사한 사랑입니다. 아니요. 예수님의 사랑은 그러지 않아요. 우리가 잘하든 못하든 그 사랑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다만 안타까움은 깊어졌겠지요. 베드로의 사랑은 마찬가지예요. 열성적일 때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실패했을 때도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작정한 헌금을 드리지 못했어도, 작정한 만큼 기도의 분량을 세우지 못했어도, 작정한 만큼 전도하지 못했어도, 작정한 만큼 예배에 충실하지 못했어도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근데 내가 죄책감에 빠져가지고 점점 미궁으로 빠지는 거예요. 점점 수렁으로 빠지는 거예요. 나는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따지면 베드로는요, 가룟 유다처럼 같이 목매달아 죽었어야 됩니다. 여러분, 죽는 것이 답이 아니에요. 살아야지요. 고백하는 거예요. 뻔뻔하세요. 아, 주님 내가 사랑하잖아요. 이러면 안 돼요. 내가 당신을 사랑해. 남편들이 실, 실수하면 그러잖아요. 아, 내 사랑한다. 사랑한다. 남편들이 요즘에 원래 비자금 해갖고 그 뭐 이것저것 사드리는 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카메라를 그 무슨 그 코코아 광고인가요? 성 보니까 무슨 카메라 남편이 샀나요? 그래가지고 했더니 어 자기 이거 샀어. 그랬더니 어 얼마 안 해. <laughs> 부인이 떨어뜨린 거죠. 딱 했더니 이 사람이 그게 얼마짜리인 줄 알고.
좀 잘못하면 고백하는 게 뭐예요? 사랑해. <laughs> 사랑해. 이게 덮으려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뻔뻔하게 사랑을 고백하는 게 아니야. 사랑하지만 내 모습이 온전치 않아서, 사랑하지만 내가 너무나 실패했기 때문에 감히 고백할 수 없어서 고백하는 것이 뭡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아멘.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온전치 않다 할지라도, 여러분에게 실패가 많고 실수가 많다 할지라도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이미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베드로에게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신 것은, 그것도 세 번씩이나 물으신 것은 그냥 사랑해? 라고 그냥 어떤 의셔, 의, 뭐 의처증? 어떤 그런 의심증 때문에 물어보신 게 아닙니다. 본인은 이제 곧 다시 아버지 보좌 우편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 땅에 남겨둔 아직 믿지 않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어야 되는 베드로를 위해서, 또 그 베드로를 통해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는 사람들에게 베드로를 세우기 위해서 물으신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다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 다음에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부탁하시는 거예요. 위임하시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저에게 그렇게 얘기했어요. 결혼도 사랑만 가지고 할 수 없다. 사명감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 사명감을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기도해봤습니다. 혼자 기도해봤어요. 아니 그러면 나는 결혼을 한 게 아니라 사역을 하는 거야? 그렇잖아요. 사역을 해야 되는 거야. 결혼 생활도 사역처럼 해야 되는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왜 사랑이라고 하는 감정을 주셨을까를 생각해봤어요. 여러분 사랑이란, 사랑이라고 하는 감정보다 귀한 건 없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동의하십니까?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건 사랑이에요. 주님께서 십자가 지신 것도 우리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 사랑이 제일 귀해요. 그러면 무엇이 먼저냐? 사랑이 먼저입니다. 아멘? 기술이 먼저가 아닙니다. 사랑이 먼저입니다. 능력이 문제가 아닙니다. 사랑이 먼저입니다. 평강공주가 온달을 남편으로 삼은 것은 사명감 때문일까요? 내가 이때까지 한 얘기가 있으니까. 아빠가 너 온달이랑 결혼해라 했으니까 그 사명감에 내가 왕의 딸인데 그걸 거절할 수 없지. 그렇게 했다고 하면 온달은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건 사육당한 거잖아요. <laughs> 아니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십자가 지신 것이 아니라 사랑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된 겁니다. 여러분 서로가 필요했기 때문에 만난 것이 아니라 사랑했기 때문에 만난 겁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게 많이 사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의 사랑이 조금은 드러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사람 앞에서 고백하지 못하는, 사람 앞에서 시인하지 못하는 여러분의 신앙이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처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어디에 이른다? 구원에 이르느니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다시 한번요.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믿어서만은 안 돼요. 이게 어떻게? 입으로 시인해야 구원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라 그래요. 우리 지난번 사모님께서 그런 얘기 해주시더라고요. 회식을 갔는데 같이 식사하시던 선생님께서 갑자기 막 얘기하다가 크리스찬이라고 고백했더니 와 막 정색을 하면서 나는 예수님과 제일 싫다고 막, 막 조롱하듯 비꼬듯 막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위기가 그렇게 되면요, 교회 다니는 거 감추기 쉽습니다. 사모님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사모님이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고백한 겁니다. 아멘이죠? 아니, 직분 때문에 내가 사모니까, 내 사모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직분이 있으니까, 어떤 내 부모님의 체면이 있으니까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시인하는 겁니다. 아멘? 더 진실되게, 더 정직하게, 더 용기 있게 그 신앙을 고백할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 앞에서, 이제 많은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시고 그 사랑을 책임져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너 나에게 얼마를 할 수 있느냐? 너 나에게 얼만큼을 할 수 있느냐? 너 얼마나 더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묻지 않으시고 너 무엇을 할 수 있느냐 묻지 않으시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에 진실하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